경찰 조사에서 지문 채취를 거부하면 어떻게 되나요? 지문 채취는 범죄수사와 신원 확인을 위한 강제처분 중 하나로 통상적으로 형사소송법과 특정 범죄수사에 관한 법률에 따라 법적 근거가 있을 경우 강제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. 피의자가 정당한 사유 없이 이를 거부하면 수사방해로 간주되어 체포영장 또는 구속영장 청구 사유가 될 수 있으며 별도의 범죄 성립 가능성도 있습니다. 특히 지문 채취 거부가 증거인멸 우려로 해석되면 구속 가능성이 높아지고 이후 법원 단계에서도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무조건적인 거부보다는 거부 사유를 명확히 하고 절차 위법성 여부를 검토한 뒤 이의 제기 또는 준법 대응 방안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변호사를 통해 채취 절차의 적법성, 강제집행 가능 범위, 거부 시 예상되는 법적 결과를 사전에 분석하여 전략적으로 대응해야 하며 불필요한 형사 리스크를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협조와 방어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